우리 찾아.
이 짝으로 해야 돼. 그러면 차들 밑으로 내려간다.
차 들어오는구나. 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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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.
차 오면 얘만
오자. 가져오세요.
개중인데 문자
아이고야. 한 번 더 할까? 오자.
아무도 안 했을 때 좋다고 난리.
종류가
<laughs> 아이고, 우리 장군이, 우리 장군이. 잘했어요. 여기. 잘했다. 잘했다. 좀 더 멀리 하자. 슝. 가져와야지.
이거 물이 없어가 냄새는 안 올라오겠네. 그렇죠?
옳지.
냄새 올라오는 거는
오, 자, 앙 하지 말고 이리 가자. 이리. 이리 가봐.
아,
하기 싫구만.
하기 싫다잖아.
<laughs> 하기 싫어? 하지 마, 그러면. 하지 마.